자, 103번 앞에서 풀었던 문제랑 비슷한 것 같은데 얘가 뭐가 된대? 인수분해가 돼야 된다 봐. 얘가 인수분해가 돼, 그러니까 인수분해를 해보면 돼. 그러니까 px 곱하기 qx가 이렇게 된대. 그럼 제가 인수분해 한번 해볼게. 대입해서 0 되는 거 찾아야 되니까 아마 1이지 않을까? 1 대입하면 1 빼기 9 빼기 4 더하기 10이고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13인데 1 하면 마이너스 10이니까 1 대입하면 딱 0이 되는 거지. 그럼 1, 마이너스 9, 마이너스 4, 12에다가 1 넣어. 1, 1, 1, 마이너스 8, 마이너스 8, 마이너스 12, 12, 마이너스 12, 0. 그러면은 x 마이너스 1에 이러면 안 된다고. 어? 그럼 안 되려는 거 내가 지금 보여주는 거 아니야. 지금 1이고 0이고 3차항이 없으니까 마이너스 9고 마이너스 4고 12고. 그냥 내가 거의 라이브로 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좀 실수가 있어요. 1, 1, 1, 1, 1, 마이너스 8, 마이너스 8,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12, 0. 이제 하나 더. 아마 1이겠지. 1, 1, 1, 2, 2, 2, 어림도 없지, 그지? 아마 2겠지. 2, 1, 2, 3, 6, 마이너스 2, 어림도 없지. 그럼 3이겠네. 3, 1, 3, 4, 12, 4, 12. 정확하지? 그럼 x-1, x-3, x 플러스 2의 제곱. 얘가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4니까. Qx가 완전 제곱식으로 나타나. Px가 완전 제곱식인가 봐. 얘가 px지. 그럼 요만큼이 qx라는 거지. 전개하면은 답은 1번. 103번에 1번. 자, 우리 시너지에 있었던 문제거든요. 봐봐. 요걸 인수분해 된대. 그러면은 얘 그냥 근으로 생각하면 얘는 0이라고 근이라고 생각하면 근이 마이너스 1하고 a하고 b야. 이거 세 개를 더한 게 뭐가 되면 돼? ab 0이 되면 되지. 그럼 일단 a 플러스 b는 1이야. 그러면 b를 그냥 1 마이너스 a라고 나타내도 될 것 같은데, 그지? 그 다음에 곱이 얼마가 되면 돼? 마이너스 n이 되면 돼. 얘네 세 개의 곱이. 다 곱하면 마이너스 ab야. 걔가 마이너스 그냥 n이 되면 돼, 그지? 그럼 마이너스 a 곱하기 b는 1 마이너스 a야. 이게 n이 되면 돼. 얘를 좀 부호를 바꿔서 a에 a 마이너스 1이 n이 되면 돼. 그러니까 n은 뭐야? 두 정수의 곱이야. 그럼 n으로 가능한 거. 연속된 두 정수의 곱이야. 2, 1, 3, 2 쭉쭉쭉 가서 50 이하가 돼야 되잖아, n이. 그러니까 이때는 이게 n인데 2고 6이고 50 이하가 돼야 되니까 대충 해보는 거지. 9 하면 안 되고 6, 6 하면 6 너무 작고 8, 8, 7에 56이니까 7까지지. 7, 6에 42니까 여기까지지, 그지? 몇 개일까요? 요만큼의 개수니까 6개가 되면 되겠지.
104번 그런 거고. 자, 얘네 둘이 1차식만의 공통인수를 가져야 된대. 그럼 얘를 일단 인수분해를 해보면은 x 플러스 2에 x 마이너스 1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단 말이야. 그지? 그럼 얘가 어떻게 인수를 가져야 되냐면 얘를 통째로 인수로 가지면 안 돼. 얘를 통째로 가져버리면 2차식을 공통인수로 갖는 거니까. 그러니까 얘가 x 마이너스 1을 인수로 갖거나 아니면 x 플러스 2를 인수로 가져야 되는 거야. 그럼 첫 번째로 만약에 x 마이너스 1을 인수로 갖는다면 1 대입해서 0 돼야 되는 거니까 얘가 1 대입하면 1 플러스 a제곱 플러스 2a 마이너스 16 얘가 0이 되면 되는 거지. 그럼 a제곱 플러스 2a 마이너스 15가 0이 되면 되고 3, 5, 15니까 a 플러스 5, a 마이너스 3이 0이 되면 되는 거고 그럼 a는 마이너스 5하고 a는 3이 되면 되는 거야. 두 번째, 이번에 x 플러스 2를 인수로 갖는다 그러면 마이너스 2를 대입해서 0이 돼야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8 플러스 4a 제곱 마이너스 4a 마이너스 16 얘가 0이 되면 되는 거고 4a 제곱 마이너스 4a 마이너스 24가 0 되면 되는 거고 4로 약분하면 a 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6이 0이 되면 되는 거고 2, 3, 6이니까 a 마이너스 3, a 플러스 2가 0이 되면 되는 거고 a는 3 또는 마이너스 2가 되면 되는데 여기서 3은 지워야 돼요. 왜 그러냐면 3의 의미는 3이 지금 중복되잖아. 그 얘기는 a가 3일 때는 얘도 인수로 갖고 3일 때는 얘도 인수로 갖는다는 거야. 근데 내가 아까 전에 둘 다 인수로 가지면 안 된다 그랬으니까 3은 지우고 가능한 a는 5 마이너스 5하고 마이너스 2가 돼야 되는 거지. 그래서 a로 가능한 건 마이너스 5와 마이너스 2만 가능한 거예요.